안녕하세요. 오버워치 정보의 나에리입니다. 오늘도 블리자드의 새로운 정보들을 전달해드리려고 이렇게 나에리가 찾아왔습니다. 특히 오늘은 새로운 블리자드의 정보들이 많으니 정신 바짝 차리시고 감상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어떤 새로운 소식들이 있는지 빨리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5월 5일 액티비전 블리자드는 2021년 1분기 재무실적 보고서를 공개했습니다. 해당 블리자드 재무보고서에서는 차기 블리자드 업데이트 소식과 신규 프로젝트에 대한 정보들을 미리 알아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번 1분기 실적 보고서에서는 향후 2년 동안 액티비전 블리자드의 모든 주요 프랜차이즈에서 2,000명 이상의 신규 개발자를 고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연말까지 일부 블리자드 프랜차이즈 팀과 신규 스튜디오의 대규모 확장을 위한 공격적인 채용을 할 계획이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이번 1분기 재무보고서에서 블리자드의 주요 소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디아블로2 레저렉션은 블리자드 게임 테스트 중에 가장 높은 스트리밍 시청자 수를 기록했으며 2021년 하반기에 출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버워치의 경우는 신규 영웅 및 큰 업데이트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작년에 이미 1,000만 명의 플레이어를 2021년 1분기에서도 유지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이번 1분기 실적 보고서에서는 오버워치2와 디아블로4에 대한 새로운 정보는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다. 두 게임 모두 다 최소 2022년이나 되어서 발매일 관련 소식이 들려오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니면 아론 켈러가 말한 거대한 신규 시스템의 업데이트와 함께 오버워치2에 대한 소식이 공개가 되지 않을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버워치 5주년을 기념하는 2021 감사제 이벤트가 2주 안에 시작될 예정입니다. 특히 올해는 오버워치가 5살이 되는 해죠. 그래서 해당 이벤트가 언제 시작하고 어떤 게 준비가 되었는지 알아볼 텐데요. 일반적으로 감사제 이벤트는 게임 발매일인 며칠 전에 미리 시작을 하기 때문에 올해에는 5월 19일에 감사제가 시작하지 않을까 추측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벤트가 시작이 되면 지금까지 공개된 모든 난투를 플레이하실 수 있으며 기존에 구매를 하지 못했던 이벤트 전용 아이템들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1년이 지나지 않은 이벤트 아이템들은 여전히 비싼 크레딧으로 판매가 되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로그인만 해도 최소 1개 이상의 전설 아이템을 보장하는 황금 전리품 상자를 무료로 얻을 수 있으니 꼭 메모해 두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감사제의 백미는 바로 신규 스킨들이죠. 감사제 이벤트의 경우 이벤트 자체에 뚜렷한 컨셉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퀄리티가 높은 스킨들이 많이 나오는 이벤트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출시 가능성이 높고 개발진들이 참고할 만한 커뮤니티에서 인기가 많은 스킨 컨셉 아트들을 모아봤습니다. 개인적으로 올해에는 꼭 데스윙 디바 같은 스킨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5월 1주차 오버워치 정보들을 알아보았는데요. 더 많은 오버워치 정보들이 나와서 빨리 여러분들에게 그 소식을 알려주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버워치 정보의 나에리였습니다. 그리고 나에리 유튜브를 구독과 좋아요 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나에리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